저희 근데 제가 지금 tier를 다 몰라서 그런데 저희
네.
예.
디코에다가 하나 둘 셋 하면 다 본인 tier 적는 거 어때요? 일단 적어놨다가 이제 하나 둘 셋 하면 엔터.
그럴까요?
하나 둘 셋.
둘, 셋.
<laughs> 다이아. <laughs> 와, 겹치는 tier가 한 명이 없어.
맞네. 실버 골드 다이.
그러면은 다른 사람 눈치 보지 말고 본인이 제일 가고 싶은 라인 또 하나 둘 셋 하면 또 적어놓는 거 어때요? 진짜 다른 사람 뭐 누가 누구 가시니까 뭐 어디 가시니까 이 생각 시작하지 말고 그냥 본인이 가고 싶은 라인 그냥 하나 둘 셋
예.
아, 오케이, 오케이.
하면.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
나 원딜이다.
아!
미드다.
<laughs>
<laughs>
아!
쫀득님 살려주세요.
저 징크스 서포트 가능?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제드 서포, 아, 제드 원딜.
예? <laughs> 제발.
큰일 났다.
제가 서포트하면 안 돼요, 쫀득님? 저 서포트 진짜 기가 막히게 잘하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니코 서포트 갈게 그러면. 니포터. 아, 진짜 이거 사기라서 웬만하면 안 하는데 이거.
저기 아구이뽀님 그 말파 하실 줄 아세요
파이팅.
네.
혹시?
저 Q밖에 던질 줄 모름.
아니,
그거 Q 팔찌 돌 때만 쏘세요 Q.
맞아 맞아.
아, 저도 알아요. 제발 훈수 좀 주지 마세요, 진짜.
어디 지금 다이아님이 말씀하시는데 얼레파리가 지금 댓글을 해!
<laughs>
어?
딱 드디어 저한테 맞는 tier의 원딜이 딱 왔네요 이제.
저 근데 참고로 라인전을 진짜 못해요. 저 한타 원툴이거든요. 한타 원툴?
아, 괜찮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6렙 전까지는 갱 없을 예정임.
오케이.
이게 안 맞아?
하하.
까비 맞았으면 바로 다 kill이었는데.
셀 수 없을 만큼 엄청 많아. <laughs> 응.
오.
오씨.
난 널 믿어.
뭐하냐 얘.
맞아. 맞아. 정글.
<laughs> 갑자기 과몰입하네.
오, nice, nice 갱 회피. 휴.
까비.
까비.
오! 오! 오!
뭐.
오!
아니, 좀 아니.
나이스. 서로! 야, 원딜이 그냥
오, nice.
그렇지!
이술이네, 이술이야.
그렇지! 좋습니다.
오.
아, 잘하시네.
예술인데요?
하나 더 밀어야 돼, 하나 더 밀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러네.
좋았고, 좋았고.
Good. 다른 라인 상황 어때요? mid 정글 top.
정글 괜찮습니다.
네.
mid 어때요?
<laughs> Top은 울고 있는 것 같은데.
지도. <laughs>
<laughs> 괜찮은 지도?
얘.
가는 중, 가는 중.
아이고, 이거 진짜 잡으면 되는데.
굴렁쇠 없어, 굴렁쇠?
Wow.
굴렁쇠, 굴렁쇠.
와,
Nice!
저거.
뭐야!
나이드!
Nice, nice.
좋았고!
명품이네, 원딜 진짜 이거.
이거지!
잘하는데?
Top 방간 중, top 방간, <laughs> 네, 뭐해?
나 못해, 못해.
니네 뭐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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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켜줘, 서로 보듬어줘, 니네. 어?
아니, 지금 그거 라인 다, 네.
리브님, 그냥 바로 bottom 달리세요, 이거. 잡읍시다.
손 잡고 그 블루 되겠다.
궁 있으시네.
저 11호한테 공 찍습니다.
저는 조금 멀어요.
네.
걔 안 돼! 걔는 안 돼!
오, 세상에. <laughs> 아이고, 모든 건데.
재미 10점, 재미 10점.
일어나는 거야.
재밌었어, 재밌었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어? 궁 없잖아요, 근데 이제는.
제발, 제발, 다 알아, 너에게.
됐다.
와, nice, nice, nice. 저거 마무리, 마무리, 진짜 마무리. 나이스, 나이스. 믿고 있었다고.
나이스.
자! 아, 이걸 또 개걸 성공이 됐네, 이게.
깜짝이야, 깜짝이야.
좋아요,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이긴 거지?
괜찮아요, 괜찮아요?
집 안 가도 되겠는데? 그냥 오면 또 잡을까요?
그러니까요.
거의 저 정도면 삐부 아구이뽀 보쭈 수준인데?
말을 왜 그렇게 하지 근데?
<laughs>
으면 대충 맞았어.
위로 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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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그거 조심, 조심. 텔 탔다, 텔 탔다, 텔 탔다. 그거 진짜 빼면 이득, 이득, 빼. 나이스.
오, nice bottom. 대박. 어?
빼면 이득, 빼면 이득, 빼면 이득.
잡을 것 같은데?
나이스.
오, 나이스. 와,
나이스.
오.
걔네도 내려가.
카직 탄다, 카직 탄다, 카직 탄다.
아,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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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오. 뭐야.
전령, 전령, 전령. 이거 부시겠는데, 이거 그냥? 아예. 저 전멸 점어 박으면 죽는다.
제가 좀 나이스.
오, 뭐야. 오이?
뭐야?
<laughs>
이것이 실버? 아니, 실버인데 잘하시는데?
아, 팀이 못해요. 전 잘하는데.
<laughs>
<laughs> 그게 맞지.
맨날 그래.
이게 본심? 이게 본심?
뭘 주나 삐부?
어디 갔어, 얘?
아.
아, 네!
뭐 어떻게 저기까지 갔냐? <laughs> 여러분, 저 KDA 팀에서 1등 미션 받았거든요, 사실.
예.
아.
네.
그러니까 지금 1등이니까 킬 그만 드셔주세요. 저 주세요.
<laughs>
<laughs>
진짜.
나르는 나쁜 아이야.
잡자 이거 오면.
저 카리스, 카리스, 카리스.
바다가 텔. 제보감, 제보감. 네, 오, 나이스.
지렸다. 낚시!
아, 뭐야.
와, 낚시 지렸다. <laughs>
오, 나이스, 나이스.
와, 니코 뭐야?
미쳤다, 미쳤다.
괜찮죠? 더 밀어.
와, 근데 미드도 진짜 잘하고 있다. 어떡해. 걔 한 번 못 갔는데.
괜찮아요. 카직스 3번 왔지만.
와, 대박.
아, <laughs> 아까비.
뭐나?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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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진짜 잘했는데. 아깝다.
아!
죄송. 아이고, 아니면 같이 갈 걸 그랬다. 아이고.
나이스.
가고!
<laughs> 아, 좀 불쌍한데 이제?
저 바위게 먹고 올게요.
네.
어쨌든 미드 갔다.
미드로 갔네.
미드 한번 찔러줄까요?
아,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미친.
위험한데요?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나이스!
안 돼, 강타 쳤는데.
아, 뒤에
아.
나이스.
진짜.
어.
탑은 비명 소리밖에 안 들리네. 뭐지?
다른 게임이야 저거. 다른 차원의 게임이야.
이상한 거 맞아?
우리랑 상관없어.
<laughs> 우리랑 상관.
자, bottom이.
이거 한번 미드 찔러도 되겠다.
미드 가는 중, 미드 가는 중.
저도 가요. 저도 와, 나이스 나이스.
잠시만.
낚였지롱.
<laughs> 아, 세워라.
하지마, 혼내줘.
혼내줘, 혼내줘. 아니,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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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혼내줘. 얘 뭐야?
나이스, 나이스. 사이 너무 좋은데?
아, 나.
완전 그냥 꼬라 박아버리기.
호호! 바로 낚여.
킬 잘 드시네.
나이스 나이스.
맛있네요.
아하.
<laughs> 머릿속으로는 막 드려야 되는데 한데 손이 자꾸 스킬을 누르네. 이거 큰일 났네. 그래도 아구이뽀님이 피가 없어가지고 제가 아구이뽀님으로 낚시했어요. 변신해서. 잘하고 계세요.
<laughs>
잘 싸고 계세요.
리얼.
어.
똘킹님,
피 많았으면 안 들어왔을 듯.
네네.
그런 마.
미션까지 원딜과의 싸움이겠는데요?
아 그러네.
1차이 나는데?
징크스 한번 죽여라 야 얘들아. 징크스 한 번만 죽여라. <laughs> 어!
잠깐만. 미드에 다른
간다!
<laughs> 또
매드.
아.
살았다.
아, 까비.
<laughs> 14대 15. 아 징크스가 1 높은데? <laughs> 어 뒤에 카직스.
응?
어? 일로 와 또 해?
어? 잡나?
아, 정말.
잠깐 판테온이? 잠시만. 잠깐만. 아, 이거 만년소리 누구야?
아 저도 있는데.
우리, 아, 그러네? <laughs> 아, 상대 만년소리.
잡았다.
아야.
아, 우리 팀도 있구나. 이거 하체가 튼튼하네.
오야 씨. 왜 한 방에 죽어?
어허.
안 온다.
어 서렌 나왔네.
잡았다.
와, 이렇게 됐는데?
야! 아 1등 못했잖아. 잠깐만 이러면은. <laughs> 이러면 1등 못했잖아.
아,
까비.
아, 야무지게 그냥 먹어버렸네.
아, 네 2만원.
나이스, 나이스. <clears throat> 와, 근데 갱.
바텀은 그냥 뚫어버렸네.
와,
생각보다 나쁘지 않을지도?
<laughs> 괜찮죠? 진짜 좋은 걸로 해드렸어요 일부러.
잠시만요.
어디 정산을
<clears throat>
괜찮은데?
해볼까요?
생각보다.